잘 잤어?
어, 지금은 GS25 뮤비페 어, 스케줄 가는 길. 네, 도착했습니다. 근데 왜 나 존댓말 쓰지? 무대예요. 리허설. Hi. <laughs> 안녕하세요.
프라임 씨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프라임 씨.
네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프라임 씨 오늘 시간 많았거든요, 저희.
예, 예.
그래서 멘트 많이 하셔도 되고요.
아, 네네.
뭐, 뭐 지에스 한두 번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.
예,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세 번 들어가시는 거 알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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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네네. 아, 네. 그리고 호응 유도하는 쪽으로 시간을 좀 끌어서 네, 그런 거 shout out 하는 것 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해놓겠습니다.
예, 예. 예, 기싸, 고!
야, 빠져라. 리허설 끝! 또 고독한 대기실. 어, 혼자 일하니까 보통 대기실이 커도 이렇게 혼자 쓰는데, 어, 그래도 좋은 것들 얘기하자면 이제 막 먹을 거, 어, 함께 일했던 분들이 많이 이렇게, 어, 존중해 주셔가지고 더 힘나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하지만 기쁘면서도 이 일회용 이런 거 보면은 좀 앞으로 걱정도 되곤 합니다. 어쨌든 뭐 먹방이 아니니까 여기서 그만 끊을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두 장이시면 돼요.
네, 네. 아, 감사합니다.
여기 두 장 표 드렸어요. 인증. 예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는 어, 어 이제 유월 말에 유월 삼십 일 날 군인이었다 전역해가지고.
<laughs> 네. 어, 현역분들 짱이에요. 네.
아, 예. 아, 아, 저 컴퓨터 소프트웨어.
전공. 저 전자공학과인데 이러고 있어요.
아, <laughs> 아 저도 그럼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.
아, 그래요? 좋은 추억 만드세요. 네, 빠이빠이. <laughs> 우! 이천십구 지에스 이십오 뮤직 앤 비어 페스티벌 소리 질러! 디제이 Taz! Drop it! One, two, three, four! 하늘을 우리 향해 다 같이! 소리가 좀 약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소리 질러! 이천십구 지에스 이십오 뮤직 앤 비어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! 자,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지에스 이십오 뮤직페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영광이고 감사를 드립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프라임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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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이 고프로를 어, 누가 잘못 놨는 줄 알고 끝 치워버려가지고 영상이 다 잘렸네. 아, 베이식과 육아 이야기. 육아 팁 좀.
육아요? 사실 첫, 첫 삼 년은 팁이랄 게 없습니다. 형님 그냥 죽었다 생각하시고, 그냥 죽었다 생각하시고
둘째가 예정일이 내년?
삼월입니다.
내년 삼월에 다시 한번 베이식을 만나겠습니다. 어, 저는 또 인스타그램으로 어, 지에스 이십오 뮤비페 그 표를 나눔을 했거든요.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와, 먹을 걸 받았어요. 어떡하냐 이거 고마워서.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큰일 났네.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요. 아, 이런 거 받으면 이게 몸둘 바를 모르겠어.
저는 브이엠씨.
브이엠씨. 네, 수고했어요. Wow. I say G S, you say 이십오, G S, G S, G S. 더 놀 거죠? 진짜 많아졌는데요? Make some noise! 대한민국 넘버원 편의점은 어디? 자, 가까운 행복을 만날 수 있는 곳 어디? 어디? 자, 이 자리는 누가 만들었죠? 저는 여러분들에게 Say yeah! Say yeah, yeah! Say yeah, yeah, yeah! Please welcome Make some noise!
저는 여자친구가 빈지노 좋아하고.
빈지노!
마지막 예! GS25 뮤직 앤 비어 페스티벌 이제 마지막 시간만이 남았는데요. 일 회 때부터 사회를 봤는데 열 배 가까이 관객이 늘었습니다. 우리 경호팀, 비피시 탄젠트 그리고 제이크리에이티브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내년에도 더 멋진 무대, 멋진 라인업으로 함께하겠습니다. 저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프라임이었고요. Please welcome 자이언티!